안녕하세요. 노인복지티비의 똑순입니다. 오늘은요, 일 인당 백만 원씩 지원해 준다고 하는 저소득 장기실업자 생활지원 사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도는요, 구월 칠일에 신설이 된 제도고요. 음, 한시적으로만 시행을 한다고 하니까 제도 없어지기 전에 코로나십구로 좀 생계가 어려우신 분들은 빨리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일 인당 백만 원씩 지원하는 저소득 장기실업자 생활안정자금, 지금부터 함께 알아봅니다. 노인복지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난 구월 육일이었죠. 근로복지공단하고 고용노동부에서 보도자료를 하나 냈어요. 코로나십구 재난지원금하고는 별개로 따로 신설된 제도가 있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일 인당 백만 원씩 지원을 해준다고 해요. 이 제도는요, 단순히 백만 원 돈만 주는 게 아니라 또 취업 훈련까지 같이 시켜주니까 굉장히 좋죠.
그렇다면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총 다섯 개 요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 육 개월 이상 장기 실업자로서 전년도에는 소득이 있었으나 이천이십 년도에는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장기간 실업 상태인 사람. 두 번째, 가구 소득이 기준 중위소득의 육십 퍼센트 이하이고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 보호 대상자, 취업 성공 패키지 참여자. 세 번째, 워크넷의 구직 등록 후 육십 일 이상 경과한 사람. 네 번째, 가구원이 두 명 이상인 만 사십 세에서 육십 세의 세대주. 마지막 다섯 번째, 구직활동 계획서를 제출한 사람. 참고로 이 기준 중에 하나 혹은 두 개를 만족하시면 안 되고요. 다섯 개 모두 만족하셔야 합니다. 또한 지금 영상을 보시는 날짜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칠일 기준으로 이 요건을 충족하셔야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건 아닙니다. 아, 발표에 따르면 총 삼천오백 명만 지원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원자가 삼천오백 명이 넘으면 그 가운데서 선발을 해서 삼천오백 명으로 추릴 예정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구 소득이 적을수록 실업기간이 길수록 그리고 가구원 수가 많을수록, 어, 선발될 확률이 아무래도 높아지겠죠. 아마 이미 유사한 지원금 받으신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중복 수급 좀 걱정이 되죠. 왜냐면 받았다가 괜히 환수 조치 당하거나 아니면 불이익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중복 지원 가능한 경우와 불가능한 경우 미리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중복 지원 가능한 경우입니다. 여기 해당하시는 분들은 저소득 장기실업자 생활안정자금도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중앙정부에서 긴급재난지원금 수령자, 중복 수령 가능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일 인 가구 사십만 원, 사 인 가구 백만 원 일괄 받았던 거 기억나시죠? 이분들 다시 한번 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자치단체에서 재난지원금 수령하신 분들 중복 수령 가능합니다. 자치단체 재난지원금이요. 대구에서 일 인당 십만 원씩 주거나 완주에서 오만 원을 십만 원 더 주거나 혹은 춘천에서 모든 시민에게 십만 원 준 요거를 의미합니다. 세 번째, 자치단체 내 소상공인 지원 사업 수혜자입니다. 소상공인 분들 중에 자치단체에서 지원받으신 분들 계시죠? 김해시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 지원 소상공인에게 지원금 줬고요. 또 대전시도 소상공인 코로나십구 극복 긴급자금 지원했습니다. 이거 받으신 분들도 저소득 장기실업자 생활안정자금 중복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중복 지원이 불가능한 경우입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우선 자치단체에서 코로나십구 지역 고용 대응 특별지원금 수령하신 분들. 두 번째, 보건복지부에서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중 생계급여 수급자는 중복 지원 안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보건복지부에서 긴급복지지원금 수령하신 분들 안 되고요. 그 다음은 고용노동부입니다. 코로나십구 긴급 고용안정지원금 수령하신 분들 지원 안 되고요. 이천이십 년 취성패, 취업상품 패키지 저소득층 구직 촉진수당 수령자도 지급받으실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용노동부에서 이천이십 년 삼월 팔일 이후 실업급여 수령하신 분들 저소득 장기실업자 생활안정자금 중복 지원 불가능합니다.
발표된 사업 추진 절차 살펴보죠. 음, 구월 이십구일까지 우선 온라인 접수를 받고요. 그 다음에 시월 오일에서 시월 이십일일까지 심사하고 지원 대상을 선정합니다. 선정이 되면 지원금이 시월 말까지 지급이 될 예정입니다.
신청은 구월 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근로복지서비스 홈페이지 통해서 온라인으로 하시면 됩니다. 제출 서류 준비물 미리 준비하시면 좋아요. 주민등록 등본 필수 제출이고요. 신청인과 수급자가 다를 경우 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랑 차상위계층 확인서, 한부모 가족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일 인당 백만 원씩 돈도 지원해주고 취업도 지원해주는 저소득 장기실업자 생활안정자금 지원사업. 그동안 지원금 받았지만 좀 턱없이 부족했던 분들, 그리고 직업훈련 필요하셨던 분들께 정말 좋은 제도가 신설돼서 다행입니다. 많이들 신청하셔서 지원금 그리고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노인복지티비의 똑순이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